안녕하세요. 삶의 치유예술 푸우네 힐링밥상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부천 여성인력개발센터에 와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여기 계시는 멘토님들과 공놀 학습 코칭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무한한 그런 가능성들, 마음의 보석을 다 찾아내셔서 누군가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시는 그런 멘토 분들이세요. 근데 이제 오늘부터는 다음 주까지 공부야 놀자라는 공놀 코칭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자기 효능감을 끄집어내고 또 메타인지 능력도 개발하고요. 어떻게 자기 인생의 주인공으로 자기가 쓴 인생 드라마의 각본대로 활기찬 삶을 살아가게 될지 그런 부분들을 함께 연구하고 셀프 코칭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음식 재료를 이용해서 하는데요. 저는 오늘 선생님들께 기분 좋은 강점을 하나씩 드려보려고요. 제가 요렇게 사탕, 행운 뽑기 스틱 사탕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뽑아서 이제 읽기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몇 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과 남들에게서 사랑스러움을 발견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 자신과 남들에게 새로운 기운을 불러넣으며 굳은 의지로 받쳐주는 사람이다. 나는 복잡한 상황 속에서도 안정을 유지하며 불안한 기운을 떨쳐버리고 확신을 잃지 않는 사람이다. 등등. 이러한 우리 안에 감춰진 수많은 마음의 보석들을 확장시키면서 우리는 자기 조절력을 향상하고 또 자기 효능감도 향상하고 다른 사람들을 경청하고 함께하는 그런 속에 집단지성을 발휘하면서 우리 안에 그런 좋은 기운들을 나누고 확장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오후까지 여기 부천 여성인력개발센터의 멘토님들과 함께하면서 공부야 놀자라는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인생을 소풍 나온 것처럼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아가면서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으로 함께할 수 있을지 그런 집단 지성을 발휘하는 시간을 공놀 코칭으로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조금은 불안하기도 하고 그런데요. 이미 우리 안에는 신이 주신 타고난 그런 건강한 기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건강한 기운을 잘 찾아내고 우리 안에서 확장하면서 다른 분들과 더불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그런 나날이시면 하고 바라고요. 오늘은 이제 푸우님 시간을 못하고 저 혼자 공놀 학습 코칭 준비하면서 부천에 도착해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